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비엠더블유에서 새롭게 출시된 플래그십 세단이자 플래그십 전기차에 대한 시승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BMW i seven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최근 칠 시리즈 풀체인지 모델을 출시했는데 내연기관 모델과 함께 전기차 모델도 같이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모델은 먼저 칠사공 아이 S드라이브라는 후륜구동 모델을 출시했고요. 전기차는 i seven xDrive 육십이라는 듀얼 모터를 가진 사륜구동 전기차를 출시했습니다. 따로 하이브리드도 아니고요. 순수 전기차를 출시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가 오늘 시승기를 전달해드릴 모델이 바로 i seven xDrive 육십 순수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비엠더블유의 커다란 팬 중 한 명으로서 비엠더블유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비엠더블유가 가장 최근에 만든 그리고 플래그십 전기차는 어떤 느낌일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기대가 컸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와, 비엠더블유가 가장 최근에 만든 이 럭셔리한 전기차는 과연 어떤 느낌이고 어떤 장단점들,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시승해보면서 제가 느낀 부분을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BMW i7 xDrive 육십 모델 시승하면서 정말 임팩트 있다, 와, 이 부분은 정말 놀랍다라고 느낀 부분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놀라운 점 첫 번째는 이 차량의 공차 중량 대비 운동 성능입니다. 이 차량 BMW i seven의 공차 중량은 무려 이천칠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제 몸무게가 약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랬을 때 합치면 이 차량은 지금 이 점 팔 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점 팔 톤이 어느 정도 무게냐면 레인지로버가 이 점 팔 톤 정도 됩니다. 그 레인지로버에서 가장 커다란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있잖아요. 그 모델이 이천팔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차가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엑셀을 쭉 밟아서 가속해보면 와, 이 차량이 이 점 팔 톤이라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고 이렇게 고속주행에서 차선을 변경해보더라도 와, 너무나도 날카롭고 기민하게 방향을 바꿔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 점 팔 톤이라는 걸 모르고 타면 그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와, 정말 무게 대비 세팅을 잘했구나. 사실 전기차 하면 공차 중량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아, 전기차는 확실히 내연기관보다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공차 중량이 훨씬 더 무거워지지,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 물리적인 한계를 뛰어넘은 차량이 BMW i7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메르세데스 벤츠 EQS 같은 경우에는 물론 공기저항 계수를 영 점 이공 씨디라는 양산차 최저 공기저항 계수를 만들어냈지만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 확실히 차가 좀 묵직하구나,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묵직한 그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BMW i7 같은 경우에는 이큐에스와는 달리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제로는 묵직하지만 운전자는 그 묵직한 이 점 팔 톤이라는 무게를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로 놀라운 부분이고, 이건 뭐 저속에서나 고속에서나 코너링을 할 때나 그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에게 느껴진다라는 게 정말로 놀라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급가속을 해보면 와, 이게 이 점 팔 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와, 엄청 빠릅니다. 진짜 반응도 빠르고 차가 튀어나가는 이 느낌 자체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물론 뭐 이 차량의 출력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이 차량 BMW i7 xDrive 육십의 출력은 오백사십사 마력의 토크 칠십오 점 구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코 낮은 출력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예전 시승기 전달드렸던 차량 중에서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 차량도 공차 중량이 이 톤이 넘는 엄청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게도 무거운데 힘도 세요. 그런데 그 차를 운전해 보면 확실히 운전자에게 와, 힘은 세지만 무게가 무거워서 좀 그 무게감이 운전자에게 느껴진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BMW i7 같은 경우에는 컨티넨탈 지티보다도 무겁지만 그런 느낌이 안 난다라는 게 놀라운 부분인 것이죠. 그리고 BMW i7의 두 번째 놀라운 부분은 이 차량의 반자율주행 능력과 회생 제동 부분입니다. 먼저 회생제동 부분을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BMW i7에는 총 네 가지의 회생제동이 있습니다. 낮음, 중간, 높음, 그리고 적응형이 있어요. 이 적응형 부분이 어떤 부분이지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적응형 부분은 여기 있는 구동장치 부분에서 회생제동을 눌러보게 되면 적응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적응식이 뭐냐면 one pedal driving이랑은 약간 개념이 달라요. 내가 이렇게 쭉 엑셀을 밟다가 앞에 차량이 있잖아요. 그래서 엑셀에서 발을 뗐을 때 속도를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어느 정도 구간을 유지한 상태로 계속해서 속도를 자연스럽게 줄여줘요. 그런데 one pedal driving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제동까지 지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적응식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제동까지는 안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속도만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레이더 센서와 연계해서 어, 앞에 차량이 있다, 앞에 차량이 갑자기 끼어들었다 라고 했을 때 브레이크를 안 밟더라도 엑셀에서 발만 떼더라도 자연스럽게 속도를 어느 정도 거리에 맞춰서 줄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왜 편하냐면 내가 브레이크를 안 밟더라도 시내 주행에 있어서도 마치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여주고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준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적응식 회생제동을 사용하게 되면 브레이크 밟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완전 제동, 완전 정지할 때, 그럴 때 말고는 거의 브레이크 밟을 일이 없이 아주 편해요. 그리고 앞차가 급제동하더라도 그 급제동한 것까지 인식을 해서 이 차량도 갑자기 속도를 줄여주는 그런 능력이 바로 이 적응식 회생제동입니다. 한번 회생제동을 높음으로 바꿔볼게요. 높음으로 바꾸게 되면 제가 엑셀에서 발을 떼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확 떨어집니다. 속도도 확 떨어지고 뭔가 이렇게 저항이 걸리는 느낌이 확 드는데 이건 좀 불편해요, 사실. 그런데 이 적응식 회생제동을 사용하게 되면 정말로 매끄럽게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죠. 이건 이 차를 owner driven이 아닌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할 때도 뒷좌석에 있는 브이아이피가 정말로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편안한 주행 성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주 스마트하고 인텔리전트한 그런 회생제동 능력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엔 반자율 주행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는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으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는데 지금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속도 백으로 맞춰보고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i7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래서 나오는 정보도 많아졌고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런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을 해놨어요. 그래서 티맵을 켜놨는데 티맵이 계기판에는 나옵니다. 그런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와는 연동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차가 속도를 갑작스럽게 줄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 i7은 아주 부드럽게 전혀 불쾌함 없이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생제동과 반자율주행에서 아쉬운 부분도 하나씩 있는데요. 어떤 부분이냐면 회생제동을 내가 컨트롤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어, 적응식에서 높음 혹은 뭐 중간 정도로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뒤에 paddle shift라든지 뭐 다른 기능들이 없습니다. 여기 있는 기어 변속 레버에서 B 모드, 회생제동이 강한 모드가 있긴 하지만 따로 뭐 다른 브랜드처럼 이 paddle shift를 통해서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 있는 십사 점 구 인치 중앙 모니터에 들어 들어 들어가서 이걸 조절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개인적으로 불편했습니다. 물론 적응식을 한번 해놓게 되면 따로 바꿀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긴 해요. 적응식이 워낙 편하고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바꿀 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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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해야 된다는 부분이 확실히 직관성이 좀 떨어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시에 앞차와 차간거리를 우리가 조절하잖아요. 뭐 일 단계부터 뭐 사 단계까지 이렇게 조절하는데 그 조절하는 버튼이 스티어링 휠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조절하냐면 그것도 여기 들어가야 돼요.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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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해가지고 앞차와 차간거리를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시승차이기 때문에 그게 어디 있는지 좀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앞차와 차간거리를 좀 좁히고 싶다, 좀 넓히고 싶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확실히 좀 불편하긴 합니다. 앞차와 차간거리 버튼까지는 놔뒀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들긴 해요. 지금 계속해서 i7에게 반자율 주행을 맡기고 있고 핸들 안 잡으니까 핸들 잡으라고 지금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 핸들에서도 지금 엘이디로 깜빡깜빡 하면서 네, 앉아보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청각적으로 띠리링 이렇게 경고까지 하게 됐고요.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부분, 청각적으로 이런 경고를 하는 브랜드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i7 같은 경우에는 무려 서른다섯 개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웰 윌킨스 다이아몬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지금 제 뒤에 있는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고음을 헤드레스트에서도 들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고음 같은 걸 이 바로 귀 옆에서 경고음을 들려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아주 확실하게 경고를 해주는 부분이죠. 이번엔 i7 반자율주행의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는 핸들에서 손을 올리고 있어야 돼요. 손을 떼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한 거 아닙니다. BMW i7이 차선을 변경한 거예요. 차선 변경도 아주 고속도로에서 잘 됩니다. 앞뒤에 차가 없는 상황에서 사용해 보시면은 아주 매끄럽게 차선을 변경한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BMW i7의 세 번째 놀라운 부분은 바로 이 차량의 승차감, 서스펜션입니다. 사실 플래그십 하면 승차감, 승차감 하면 플래그십이다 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전 칠 시리즈와 비교하더라도 훨씬 더 진보되었고, 저도 지금 S클래스 풀체인지 에스 삼오공 디 오너로서 S클래스의 승차감도 느껴보고 있는데, S클래스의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추구하는 방향성이 조금 다릅니다. S클래스는 오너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나긋나긋하면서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S클래스는 품위를 잃지 않고 항상 편안한 서스펜션을 제공해줍니다. 그런데 이 BMW i7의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탄력적이고 되게 탄탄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하더라도 이 세팅하는 세팅값에 따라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성에 따라서 그 방향성이 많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지금 i7의 그냥 기본 모드입니다. 노멀 모드인데, 노멀 모드에서 이렇게 나긋나긋한 건 아니에요. 되게 탄탄해서 S클래스는 이런 노면에 있는 그런 충격이라든지 잔진동을 이렇게 쭉 흡수하는 스펀지 같은 느낌이라면, 이 i7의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탁탁 튕겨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음새 탁 튕겨내고, 고속도로를 타다 보면 약간의 굴곡이나 이음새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걸 그냥 탁 튕겨냅니다. 그래서 어 무슨 일이 있었어? 약간 이런 것처럼 S클래스도 그런 걸 지나갈 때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i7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운전자에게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컴포트 모드인데 모드를 스포츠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면 ambient light 컬러도 바뀌게 되고 여기 있는 모니터에 있는 그래픽까지 바뀌게 되죠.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아까 느낄 수 없었던 아이코닉 사운드까지 추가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포츠 모드에서 엑셀을 쭉 밟으면 사운드가 들리죠. 그래서 물론 내연기관의 엔진은 배기 사운드와는 뭐 겨뤄볼 수가 없겠지만 전기차에서는 또 이런 특이한 사운드를 통해서 운전자에게 또 색다른 감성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코닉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엑셀 밟는 감도에 따라서 그리고 반응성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전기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도 이렇게 코너를 빠르게 돌아 나가고 있는데, 와, 스포츠 모드에서는 아까 기본 모드보다는 훨씬 더 롤을 억제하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이렇게 차체를 유지하는 능력 자체가 와, 훨씬 뛰어나집니다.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포르쉐 월드 로드쇼라는 게 있어요. 포르쉐 월드 로드쇼가 뭐냐면 포르쉐에 있는 전 차종을 서킷에서 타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는 포르쉐 타이칸 모델도 있었는데 지금 이 아이 세븐이 어떤 느낌이냐면 커다란 포르쉐 타이칸을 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BMW i seven이 제공해주는 느낌은 벤츠 이큐에스에서도 느낄 수 없고요, 테슬라 모델 S에서도 느낄 수가 없고 오직 이 BMW i seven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성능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BMW i seven은 완벽한 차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물론 완벽합니다. 완벽하긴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 또 없진 않습니다. 어떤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냐면 이 BMW i seven에는 백오 점 칠 킬로와트시에 굉장히 커다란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 회 충전 주행 가능거리는 사백삼십팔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고, 저도 오늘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제가 아까 구십오 퍼센트에서 시승 차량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벌써 삼십 퍼센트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현재 육십육 퍼센트고 남아있는 주행거리가 이백육십육 킬로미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차를 장거리를 간다, 얼마 전에 설이었잖아요. 설에 이 차를 타고 장거리를 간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망설여질 것 같긴 합니다. 절대적인 주행거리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전기차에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주행거리잖아요. 그런데 그 주행거리 부분이 지금 너무 빨리 줄어들고 있고, 물론 오늘이 엄청 추운 날입니다. 영하 십 도 정도 되는 그런 날인데 절대적인 주행거리 자체가 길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완벽하다라고까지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발목을 잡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타다 보니까 느껴진 부분이 이번 인테리어 아이 세븐도 그렇고 칠 시리즈 풀 체인지도 그렇고 인터랙션 바라고 해서 크리스탈, 크리스탈을 여기 ambient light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낮에 해가 굉장히 강렬한 낮에는 크리스탈 바에 햇빛이 반사돼서 굉장히 눈이 부십니다. 이 크리스탈 바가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로 깎여 있잖아요. 이 햇빛이 비춰지는 각도에 따라서 이 눈이 부셔요. 지금 물론 시승차가 썬팅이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썬팅을 하면 좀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번에 BMW i seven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풀 체인지가 되면서 정말로 완벽하게 바뀌었습니다. 외관에서 이전 모델과 닮았다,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의 전면부 마스크를 가진 것이 특징인데요. 비엠더블유에서는 플래그십에서만 이러한 전면부 마스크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칠 시리즈 풀 체인지와 엑스 세븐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엑스엠 모델에서 이러한 전면부를 만나볼 수가 있죠. 이러한 전면부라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라디에이터 그릴과 그리고 분리형 헤드라이트와 주간전조 등 이러한 디자인을 칠 시리즈와 엑스 세븐 그리고 엑스엠 모델에서 만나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커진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엠 쓰리나 엠 포보다도 더욱더 커졌고, 전면부를 보게 되면 많은 분들께서 아, 롤스로이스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실제로 봤을 때도 롤스로이스의 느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이도 높고 이 크기도 크기 때문에 일단 전면부에서 제공해주는 웅장함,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이전 칠 시리즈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난 존재감을 발휘해 준다라는 게 전면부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측면부의 특징 같은 경우 이번 칠 시리즈 i seven도 그렇지만 long wheelbase 모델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따로 뭐 standard wheelbase, 우리가 short body라고 부르는 모델은 출시되지 않았고 앞으로도 출시될 계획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long wheelbase 모델로만 출시가 되고요. 그래서 전체 길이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 점 삼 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클래스 long body 모델보다도 더욱더 길고요. 마이바흐보다는 조금 더 짧습니다. 그래서 S클래스 long wheelbase와 마이바흐 사이 정도의 길이를 가진 어마어마한 길이의 BMW 칠 시리즈 풀체인지 i seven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 세단답게 크롬 소재를 많이 사용했고요. Flush 타입 도어 핸들도 적용되어 있는데 따로 튀어나오는 S클래스와 같은 그런 방식은 아니고요. 이렇게 눌러서 열고, 그리고 자동문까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뒤로 물러나게 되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있는 센서를 통해서도 옆에 장애물이나 벽이 있으면 자동문이 열리지 않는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 비해서 상당히 심플한 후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도 그렇잖아요. 롤스로이스도 전면부는 굉장히 웅장하고 정말 거대한데 후면부는 좀 심플하다시피 이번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풀 체인지가 되면서 후면부를 상당히 심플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전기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따로 배기구는 마련되어 있지 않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굉장히 깊어요. 안쪽으로는 S클래스보다 좀 더 깊은 것 같은데 좌우 폭이 그렇게 깊지 않다 보니까 가로로 골프백은 넣기는 어려울 것 같고 대각선으로 넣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 가로로 넣거나 완전 세로로 넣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오늘 BMW 플래그십 전기차 BMW i seven xDrive 육십 모델에 대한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